세상이 외면한 여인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기억하셨습니다. 다말은 유다의 며느리였습니다. 그녀는 자식이 없이 두 남편이 죽었습니다. 유다는 셋째 아들을 다말에게 주기로 했지만 약속을 지키지 않고 그녀를 버렸습니다. 그녀는 인간의 기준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녀는 시아버지 유다를 통해 자신의 역할을 지켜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녀를 예수님의 족보에 올리셨습니다. 그녀의 고통은 은혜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여리고의 기생 라합. 세상이 부끄러워한 그녀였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 우리가 듣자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녀는 하나님의 소문을 듣고 마음으로 믿어 하나님의 백성 안에 들어왔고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했습니다. 룻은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절망 가운데서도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고백하며 믿음으로 걷던 발걸음 위에 구속의 씨앗이 심어졌습니다. 다윗이 우리아를 전쟁에 내보내어 죽게 하고 첩으로 데려온 여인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밧세바였습니다. 다윗이 빼사와 아내로 삼았지만 하나님은 그녀를 여전히 우리아의 아내로 이 중요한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녀를 여전히 우리아의 아내로 두셨습니다. 죄와 슬픔의 그림자. 하나님은 그 깨어진 가정 속에서도 회복의 씨를 심으셨고 그 씨는 솔로몬을 통해 자라났습니다. 아직 결혼하지 않은 여인, 처녀 마리아. 이해받지 못할 순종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품었습니다. 세상은 수군거렸지만 하늘은 찬양했습니다. 이들은 흠이 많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흠마저도 하나님의 은혜는 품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족보는 우리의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오직 은혜로 다시 시작하게 합니다. 주저하지 마십시오. 라합의 고백이 오늘 당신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